자, 반갑습니다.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포르쉐, 아, 마칸이에요. 마칸. 마칸인데 일단은 차를 소개하는 게 아니야. 이 차에 뭐 고질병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은 뭐냐, 바로 중고차를 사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내가 중고차를 사고 나서 뒷돈이 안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유지비. 다른 건 뭐 소모품은, 소모품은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소모품이 아닌 다른 부위에 뭐 엔진오일 누유가 있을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냉각수가 누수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냐 없냐, 그런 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죠. 왜? 차를 사고 나서 폭탄을 내가 안을 수도 있어. 그게 안 된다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성능 기록부를 성능 검사장에서 성능 기록부를 발행을 된 차인지 안 된 차인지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요즘 성능 기록부는 실질적으로 믿을 게 못 된다. 왜? 솔직히 믿을 수가 없어요. 보면 실제로 보증보험권이 있죠. 중고차 보증보험. 자, 뭐 케이비든 뭐 삼성이든 뭐 각 디비든 뭐 회사마다 이런 성능보험 상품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상품을 중고차 살 때 가입을 하고, 가입을 하는 중에 내 차가 성능 기록부 상에서는 누유도 없고 아무 문제도 없어. 하지만 실제로 내가 차를 타다 보고 주차를 하면 밑에 엔진오일이 있는 거지. 그런 것들. 그런 걸 보호해 주는 거죠. 보험 처리. 얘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무슨 이야기인지는 한번 보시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중고차를 사면 어때요? 일단 주차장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본네트 한번 열어봐도 돼요? <laughs> 그럼 열어보는 거지. 아니, 요즘에는 이제 디자인 커버죠. BMW 같은 게 이제 풀어야 되는 것도 말고, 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디자인 커버를 탈거를 하면 보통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일단 핸드폰 후레쉬를 켜갖고 이렇게 본단 말이야. 하지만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실제로 누유되는 거는 잘 보이지 않아요. 누유되는 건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정비사들도 무조건 리프팅을 해서 차량 하부를 봐야 됩니다. 그럼 이 녀석이 지금 위쪽은 깨끗하단 말이야. 그럼 밑에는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삐그덕. 자, 리프팅을 했어요. 리프팅을 했는데 이 차는 이제는 성능 검사장이죠. 거기서 일단 대놓고 하는 것 같아요. 왜 대놓고 하냐? 기본적으로 누유가 있으면 이 사람들이 처음에 세척을 한단 말이야. 이렇게. 중고차 사람들은 차를 팔아야 되고, 성능기록부 사람들도 성능기록 해갖고 양호 시켜갖고 빨리 많이 하게끔 해가지고 뒷돈 서로 받아먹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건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왜 그러냐면 불과 지금 성능기록부 이 상품이 나온 지가 한 이 년 정도? 이 년 왔다 갔다 됐단 말이에요. 이 년 정도 됐는데 이 상품이 나오기 시작할 때 최초의 취지는 좋았어. 보험사가 과연 미쳤다고 맨땅에 헤딩을 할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분명히 중고차를 사고 팔 때 성능검사장에서 누유 체크가 되어 있으면 성능, 이제 이게 보험 처리가 안 돼요. 알고 샀기 때문에. 당신 소비자가 성능기록부에서 누유가 있다. 근데 당신이 그 표지를 봤을 때 누유가 있는 걸 인지를 하고 샀기 때문에 안 된다. 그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 불과 한 작년까지만 해도 세척을 좀 했어요. 성능기록 가기 전에 이렇게 세척을 좀 해서 그때는 안 세니까 확인하고, 오, 양호하고 이제 한 일주일, 이주일 타고 다니다 보면 이제 다 묻어 나오는 거지. 그렇게 해서 보통 고객들이 옵니다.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자마자 바로 온 거예요. 사자마자. 요즘엔 또 이렇게 해요. 일단 제 어떤 딜러인지는 저도 확실하게 몰라요. 모르고 일단 고객님들 말을 통해서 들어보면 진짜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냥 이거 뭐 양호인데 가가지고 보험 접수하면은 공짜로 해준다고, 보험도 내가 넣어줄게요. 보험료도 딜러가 넣어주고 해드릴 테니까 그럼 사 가시면 돼요. 그렇게 해갖고 사오시는 분도 많다는 거죠. 자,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그런 케이스예요. 대놓고. 자, 세척을 하지도 않았어요. 자, 차를 사고 이틀 뒤에 방문을 하신 거예요. 점검하러. 그냥 내가 중고차를 샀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 보시면 세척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보시면. 자, 이렇게 누유가 많고 가장 기본적인 오일팬에서, 엔진 오일팬에서 누유가 발생한 건데도 불구하고 세척도 안 하고 또 그냥 방치지, 방치. 그냥 이대로 그냥 성능검사에 가서 했는데 양호야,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 여기만 묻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이 묵은 때들 이렇게 날리니까 요 위, 위에까지 이렇게 다 묻어 있단 말이에요. 이 오일이 날리면서 이 위에까지. 원래 이쪽은 은색입니다. 은색. 어, 알루미늄색인데 지금 까맣죠. 이런 걸 봤을 때 어, 아예 막 세척 시도도 안 하는 거야. 이제 그냥 보험 내가 넣어줄 테니까 차 사 가세요. 어? 그리고 성능검사는 눈 가리고 아웅이야. 이 문제가 뭐냐, 지금 모든 정비사 이제 보증보험권 이렇게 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 하나같이 좀 비슷한 말을 해요. 약간 우려의 목소리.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 보험사들이 바보가 아니잖아. 지금이야 우리도 저희 업체도 마찬가지고 고객도 마찬가지고 자동차 딜러도 마찬가지고 성능 검사장에서 꼭 성능 검사를 해야만 보증 접수가 됩니다.
보증보험, 중고차 보증보험. 이 네 개의 이 내가 네 분들, 네 그룹은 흑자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실제로. 좋은 거야, 서로. 지금 이 힘든 시기에. 하지만 보험사는 계속 적자를 면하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 돈이 나가야 되니까. 그렇게 되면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이게 없어질 수 있다는 거지, 보험 수리가. 그리고 이 누유 수리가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냥 오일팬만 새. 그죠? 엔진 오일팬만 새지만 간단해서 안 지웠을 수도 있어, 얘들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한 거죠. 하지만 이게 만약에 다른 차, 우리 예전에 어, 그랜드 체로키 있죠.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오일팬 뗄 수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 엔진을 탈거를 해야 돼요. 그럴 경우에 몇백이 나옵니다. 뭐 이백, 삼백 그냥 우습게 나와요. 그 가스켓 하나 교환하는데. 그걸 만약 이게 만약에 보증보험, 이 보험 처리가 안 된다. 이게 사라졌어. 그러면 그 차를 누가 살 거냐, 이거. 말 그대로 중고차 옛날처럼 시한폭탄처럼 이렇게 막 이 사람 저 사람 돌다 돌다 결국에 막 쫙쫙 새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떠안고 내가 오타쿠가 돼서 수리를 하려는데 그 돈이 상당히 부담스럽다 이거죠. 오일 누유를 어떻게 보면 국산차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나오는 차들은 뭐 지팔십 현재 나온 거 미션 탈거하는 법도 예전하고 엄청 달라요. 진짜 그 진 수입차 그 정도 수준이 다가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에스엠 삼성자동차는 그냥 지금 삼성차 같은 경우에 미션 수리하는데 업체들 보면 미션 탈거하는 데만 수입차보다 더 어려운 차도 있다고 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때 그 수리 비용 부담은 결국에 소비자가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소비자가 하면 차 안 사겠지 또. 그럼 중고차 시장 또 얼어붙을 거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이거 상품을 좀 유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성능검사장에서 좀 더 투명하게, 그리고 중고차 딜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좀 당연히 자기도 새는 거 알고 있으면 좀 체크를 하든지 아니면 수리를 하든지 아니면 고객한테 이야기를 하든지, 모든 걸 보험사에만 이렇게 다 몰아붙이면 언젠간 먹고 살 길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음, 요런 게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